안녕하세요. 뽀샤시 정원입니다. 네, 지난번에 제가 아, 이 친구를 소개를 잘못 드려서 제가 정정을 드리려고요. 이 친구가 포인세티아인데요. 제가 부겐베리아라고 잘못 말씀드렸어요. 부겐베리아는 여기 이 친구가 부겐베리아예요. 이 친구, 아우, 이 친구도 너무 예쁘죠? 그 가운데가 또 그렇게 하얀 색깔로 이렇게 딱 나오네요. 이 친구가 부겐베리아고요. 이 친구는 포인세티아입니다. 정정드립니다. 그리고 아우, 저희 집 베란다 이렇게 새파랗게 예쁘죠? 여기 저희 집 베란다에 텃밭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텃밭이 있는데요. 제가 텃밭에다가 펜타스를 거리대에 있는 친구를 데려와서 길렀는데요. 안 예쁘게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 이 텃밭에다가 이렇게 옮겨 심었는데요. 이렇게 꽃이 바글바글하게 이렇게 펴 있답니다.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 꽃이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많이 피웠어요. 어, 너무 예쁘게 피웠다니까요. 보세요. 아우, 세상에. 혼자 보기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렇게 예쁘게 꽃이. 그리고 요 옆에는 제가 적심을 해서 물음에 왔던 친구를 여기다가 이렇게 희망 에이와이를 적심을 해서 여기다 심어줬는데 이렇게 잘 커나가고 있답니다. 이 친구는 무슨 꽃인지 꽃이 피면은 보라 색깔로 참 예쁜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나중에 꽃이 피우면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 친구는 여름에 걸이대에다가 제가 키웠는데요. 이렇게 짱짱하게 예쁘게 자랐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페어리, 페어리스의 페어리스, 어, 페어리스터. 아, 페어리스타네요. 페어리스타. 페어리스타예요. 이 친구가 이름이. 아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 친구는 조앤 호시슨이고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여기서는 저희 집에 깨순이가 이렇게 있고요. 요 위에 여기에 이렇게 걸이대 위에 이렇게 아이비 제라늄이 여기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지금 꽃이 핀 꽃은 음, 많이 없고요. 유일하게 요 종류가 지금 꽃이 펴 있는데요. 아우, 요쪽, 요, 요, 요 꽃이 벨벳 같이 지금 카메라로는 벨벳 모양이 안 나오거든요. 그냥 빨간색으로 나오는데 실물로 봤을 적에는 이게 벨벳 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친구 이게 아이비 제라늄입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여기는 예전부터 있던 파샤트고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누구인가요? 이 친구는 웨딩드레스 에이와이고요. 여기 보세요. 이 친구. 이 친구는 누구냐면은 타이거 베고니아예요. 타이거 베고니아가 참 예쁘죠? 이거 보세요. 아유, 솜털같이 이렇게 이렇게 보송보송 해가지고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데려와 봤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아, 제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예쁘죠? 근데 이 친구가 아, 이 친구가 이, 이름이 동록초예요. 동록초인데 세상에 이파리만 예뻐서 제가 데려왔는데요. 여기서 또 꽃이 피네요. 여기 보세요. 여기 꽃이 여기 이렇게. 근데 지금은 꽃이 시들었어요. 어, 며칠 전만 해도 예쁘게 피었는데 너무 예쁘죠? 이게 나는 음, 잎이 이뻐서 어, 양재시장에 가서 유일하게 여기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데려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꽃이 필 거라는 생각은 못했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도 꽃이 곧 나올 것 같아요. 그쵸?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자스민 개나리, 개나리 자스민이에요. 개나리 자스민. 아유, 이거 꽃 보세요. 얼마나 예쁜가요? 이 노란색으로. 너무 예쁘죠? 완전히 개나리, 개나리 꽃 색깔을 똑같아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게 위에는 단풍이 져가지고요. 밑에는 파란 색깔이고 위에는 단풍 져가지고 단풍 색깔이 있으면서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 위에는 올여름 내 힘들었던 무름이 올까봐 물을 안 줘서 뼈라름이 됐던 친구 드림 러버. 세상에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답니다. 이파리도 싱싱하게 올라왔고요. 그죠? 이렇게 아주 예쁘게 이렇게 피우고 있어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보기만 해도 예뻐요. 그리고 이 친구는 마담 티보. 이 친구 엄마는 여름에 보냈습니다. 보내고 아가를 빨리 밑에서 적심을 해가지고 어, 살려내서 이렇게 키웠답니다. 너무 예쁜 우리 마담 티보예요. 세상에 이렇게 예쁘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뽀샤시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